엑시언트 25톤 후축 상승 윙바디 구매 문의 010-8230-3388. 신바람 트럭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엑시언트 25톤 후축 상승 윙바디 판매합니다. 연식 16년 10월, 주행거리 87만 킬로미터, 마력 540. 옵션 오토, 리타더, 천장형 에어컨, 냉장고. 별표 별표 폭 10m 20 별표 25 별표 240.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 판매 금액 문의. 판매자 연락처 010-8230-3388. 엑시언트 25톤 후축 상승 윙바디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